이번 판 스보 한 판 하겠습니다. 아, 늦게 골라가지고 이거 먹고 바로 연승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3이 일단 키아나 넣어줄게요. 템은 일단 아무거나 다 골라가지고 전부 다 유물로 만들 생각입니다. 이거를 유물로 그냥 value deck을 한다는 느낌으로 하려고요. 오, 증강. 일단 1, 2, 3번 다 맛없거든요. 저글림 좋아해서 저글미로 가겠습니다. 초반에 돈 땡겨가지고 연승을 좀 유지하고, 그래서 연승으로 돈 벌어서 가겠습니다. 선체 파괴자 죽저 키아나 주고, 어결 2개 피바 있는데, 와, 이거 이길 수 있을까요? 와, 이걸 이깁니다. 엎치고 결투가 나오면서 좀 세게 가볼게요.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저금리니까 돈은 잘 벌릴 거고. 아, 생각보다 잘해줍니다.
내일
이거는 뒤집게 말고 그냥 비싼 거 먹겠습니다.
죽음이 항상 해방.
죽죠. 이거는 요네 넣어줄게요. 이건 필연 한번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니코를 빼고 선체를 키아나한테 넣어줄게요. 키아나가 잘 싸워가지고. 상대방 좀 세긴 한데. 야, 근데 키아나가 잘 긁습니다. 야, 이걸 이겼습니다. 달달하고요.
용의 힘!
오, 리신. 이거 필연 리산도 넣어주면 좋고. 이거 그냥 요네 갈고 리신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리신 죽저가 또 좋죠. 살짝 아이템 좋아요.
내 맛이 어떠냐?
바로 갈아주고.
과거는 잊어라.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가결투가 맛있고.
아니 진짜 맛있습니다, 키아나. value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하급 복제기 쓸모가 없어서 키아나 이성 찍고 세게 가겠습니다.
예를 갖추지 못해?
이성되니까 와, 3라인 다 녹이네요. 하고 니코로 1000개 받으면서 좀 세게 갈게요. 비전 마법사 받아주면서 지금 제 스쿼드가 진짜 셉니다. 잘 모르겠네요. 그냥 복궁? 복궁이 좀 필요할 것 같으니까 상대편한테. 와, 이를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와, 오늘 되는 날입니다. 이거 그냥 와, 진짜 대박. 오, 볼베까지 6개월. 6개월로 가면은 그냥 빌드업 맛있겠는데요? 와, 1% 6개월 한번 볼게요. 와, 진짜 셉니다, 진짜. 아니 이게 와, 1엘이 반각도 다 해가지고 그냥 녹네요. 이거는 양날도끼는 1엘이 있어서 이덕으로 가겠습니다.
피할 수 없다.
플래티넘 오른장갑 좋고요. 지금 엎친 다음에 오른장갑은 볼베 넣어주고요. 용군주 다이애나까지 넣어주겠습니다. 템 하나는 주물로 또 갈아주죠. 좋냐는 니코? 니코 줄까요? 6결투가라서 대기 세가지고 8렙에서 따로 안 찾고 9렙 빨리 가서 찾아줄게요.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했다.
단결 먹고 좀 세게 가겠습니다.
일단은 돈 모으면서 고래 갈 거고, 일단은 한 개나 오른 같은 좋은 기문을 잡으면서 갈게요. 야, 되게 셉니다. 초밥은 1엘 레드 생각해서 곡궁 가져오겠습니다.
원하신다면요.
움직이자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요. 용의 저주란 이런 것이오.
리신 붙어주고, 이거 업을 아마 트립 보고 업을 칠게요. 와, 상대편 자야 이상 나왔네. 병으로 아마 붙였나봐요. 와, 키아나 빌드업하기 진짜 잘했네. 이코 이성인데, 야, 열일하네. 7000딜.
용의 분노의 맛이 어떠냐?
노틸 좋고, 라칸도 좋아요.
용의 힘!
리선. 선체 죽죠. 라칸 주고 3위 1엘 줄게요.
이사 뭐 하고 싶어?
단번에.
이겨주면서 더 돌릴게요. 보공 좋지. 공 잔나 빼고 넣을만 할 것 같은데. 제조합기 두 개니까 장갑 그냥 돌리고. 리선한테 저게 들어갔네. 일단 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천천히 가보죠. 제가 피가 많으니까 어느 정도 맞추고 10렙 갈 생각할게요.
계획에 충실해야지.
계획? 아, 그런 게 있어?
아지르 좋고 후에 좋고 오른 이성 다이애나 빼면서 아지르 좋고,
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만든다.
오, 아지르.
운명, 네 손에 달려있다.
그럼 리산 팔고 아지르 이성 넣을게요. 그러면 탱템은 라칸 주고 아지르 존야까지. 다 기원자를 쓸지 아니면은 그냥 다른 value를 넣을지 일단 고민이거든요.
네 이야긴 질렸어.
템 바로 갈아주고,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피할 수 없다.
오, 라칸.
나 기다렸어?
그래, 굳이 덤비시겠다면. 원하신다면요.
그게 전부냐?
웨이가 노템이라서 자기혼자를 50도 빼고 이런 식으로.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근데 value가 너무 좋습니다. 일단 야, 1엘 좋네요. 1엘.
생각난다.
아, 이것도 오케이. 아지르.
운명. 난 나와 밀접한 정령들과 교감하는 거다.
아, 근데 릴리아도 템이 없고 잔나도 버렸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만하면 수고했다.
이거는 그냥 바로 갈고 자기혼자 안 쓸게요. 다 떴네.
길만 알려줘.
자기혼자 안 쓸게요. 그냥
화폭으로 써주마.
잔나 릴리아 팔고 이렐의 복제기.
우린 영웅이 될 수 있어.
거울 좀 늦긴 했는데 50 주면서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이제 501L 흐웨이 2성 다 찍혀서 이제 엄청 셉니다. 좀 전방 배치해주고. 아니 아까 자야 진짜 세던데 이길라나? 이겼습니다. 다르긴 다르다이.
우리 처음 사귈 때 생각난다. 네 이야기.
1대1입니다. 이제는 아까도 이겨고 해가지고 이길 것 같거든요.
자기 오늘 귀엽다.
아, 1L9 좋고요. 호밥은 1L 구인수 챙길게요. 이제 한 번 남았는데
용의 힘!
일단 체력도 많고 해서 확실하게 이기려면 10렙각 보겠습니다.
자기 오늘 귀엽다.
구인수 넣어서 확실히 이겨줄 것 같기는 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쓰레기에서 보석으로 떴을 때 키아나 같은 기물이 3이 죽조 떴을 때 키아나한테 넣어주면서 연승 타가지고 고value로 전환해가지고 이겨주시면 되겠습니다. GG!